옛 제자가 덜컥 집에 찾아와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저는 은퇴한 교사입니다. 수십 년 동안 아이들과 씨름하며 살아왔지만 막상 혼자가 된 집은 너무나 조용했습니다. 밤이면 벽 시계 소리만 크게 울리는 것 같아 외로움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렸습니다. 문을 열자 한 제자가 서 있었습니다. 손에는 꽃다발과 편지가 가득 들려 있었죠.
선생님 꼭 드리고 싶었어요.
그 편지를 받아들고 거실에 앉았습니다. 손이 떨려 편지를 펼치자 글씨마다 눈물이 번졌습니다.
선생님, 선생님 덕분에 제가 오늘의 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. 매일 선생님 말씀을 떠올리며 버텼어요. 이제는 제 차례입니다. 선생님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싶었어요.
읽는 내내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. 수십 년 동안 마음속 깊이 묻어둔 보람, 아이들을 위한 모든 시간이 한꺼번에 되살아나는 순간이었습니다. 비록 외로운 집이지만 제가 누군가의 삶에 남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했습니다.